이봐 폭셈, 내 말 좀 들으라니까.
두루미 사장, 아니 Dal.K 사장님.
잠깐, 지금 방금 두루 뭐?
이번에는 제가 맞아요.
이봐 폭셈, 너 지금 선 넘는 거야.
제가 맞아요.
폭셈, 빙수 신메뉴 나왔는데 우리도 한번 시식해봐야 하지 않겠어?
오호! 간만에 저 아주 통하는 멘트.
좋죠, 좋죠. 그럼 우리 뭐부터 먹어볼까요? 애플망고랑 트리플 치즈케이크랑 정통 팥빙수랑
근데 다 먹을 수 있겠니?
꿀자몽 빙수까지 다 먹어봐도 될까요?
<clears throat> 그래, 그럼 우선 애플망고 빙수부터
애플망고 빙수 나왔습니다.
평소에도 이렇게 빠르면 좋으련만.
아싸!
자, 폭셈, 이제 한번 먹어볼까?
좋아요, 좋아. 달콤 쫀득 애플망 go go go!
잠깐 폭셈, 그 발, 그 손, 무엇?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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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너 지금 뭐 하는 거지?
무슨 문제 있어요?
아무튼 멈춰.
빙수는 이렇게 섞어 먹어야 제맛이죠.
그건 네 생각이고.
성먹 모르세요, 성먹?
이 환상적인 비주얼을 갖춘 빙수한테 아주 무례한 짓이야.
아니, 사장님.
예의가 아니라고 폭셈.
무슨 빙수한테 그렇게 예의를 차려요? 말도 안 돼.
자고로 빙수란 말이야.
아래 살포시 깔린 눈꽃 빙수를 한 스푼 먼저 뜬 다음 이 정갈하고 현대적이고 모던하고 아름답게 배치된 토핑들을 온전히 같이 얹어서 우아하게 한 스푼 뜬 다음.
에이, 그게 뭐예요, 사장님. 완전 빙수 먹을 줄 모르시네.
빙수는 새하얀 눈꽃 얼음이랑 달콤한 시럽이랑 토핑을 전부 쓱쓱 섞어서 입안에 한술 딱 쓸어 넘겨야죠. 제발 믿어주세요, 사장님. 저 빙자랄인 거 아시죠?
폭셈, 내가 볼 때 넌 빙자랄이 아니야.
아이, 정말 정말 말 안 통해. 빙자랄 여러분, 댓글로 성먹이 맞다는 걸 증명해주세요.
폭셈, 그런데 이번 빙수 콘텐츠 끝내기 전에 본사에서 꼭 전해달라는 말이 있지 않았어?
네네. 맞아요, 맞아.
밀크 눈꽃 얼음 위에 달콤하고 쫀득한 애플망고와 치즈케이크 등을 담아낸 애플 망고 빙수 외에도 부드러운 눈꽃 얼음 위에 국산 팥과 대추칩이 어우러진 오리지널 정통 팥빙수가 있고요. 이건 못 참지! 세 가지 맛의 치즈케이크 큐브와 부드러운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조화를 이룬 트리플 치즈케이크 빙수. 그리고 마지막으로 달콤한 꿀과 상큼한 생자몽이 통째로 들어간 황홀한 조화 꿀자몽 빙수까지 준비되어 있다고요.
폭셈, 너 빙자랄 맞구나.